가족들이 마닐라에 왔다. 불랄로, 시시그 등 필리핀 음식을 먹여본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맛있는데, 국?
아, 진짜?
아, 나 이거, 이거 먹고 싶어. Garlic rice 먹어보고 싶어.
나도.
옛날에 가족끼리 갔을 때 garlic rice 엄청 많이 먹었는데, 그 필리핀에서. 음, 맛있어.
음, 음, 음,
다행히 잘 먹는다.
음.
마닐라에서 일 박을 하고 보라카이로 이동할 예정이다. 다음날 까띠끌란으로 가기 위해 마닐라 국내선 삼 터미널 공항으로 왔다. 백삼십이 번 게이트로 가래.
백삼십이 번?
어.
어.
얼마나?
화장실. 이상한 게 내가 화장...
백삼십이 번 게이트에서 까띠끌란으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다.
근데 티켓이 되게 얇다.
어, 음, 티켓이 우리 보통 티켓이 아니고 그냥 프린트 용지에다가.
어. 그니까.
Ah, sorry.
음, it's okay.
So, sure. Thank you.
Thank you.
Uh, Next po.
비행기까지 버스로 이동한다. 보라카이로 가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인천공항에서 칼리보 직행을 타고 온 후에 까띠끌란 선착장까지 두 시간 정도 이동하는 방법과 마닐라를 경유해서 까띠끌란으로 가는 방법이 있다. 까띠끌란으로 가려면 마닐라를 경유해야 하지만 공항에서 보라카이 들어가는 선착장에 가깝다는 장점이 있다. 내가 마닐라에 있는 관계로 선착장에 가까운 까띠끌란으로 간다. 셀프 체크인을 했는데 기특하게도 비상구 좌석을 줬다. 한 시간 정도 비행을 하니 까띠끌란 공항에 도착했다. 터미널까지 또 버스로 이동한다. 터미널이 아담하다. 짐가방은 직원이 직접 건네주는 방식이다. 터미널에서 선착장으로 이동하는 툭툭이를 타야 한다. 짐 찾는 곳에서 나와서 좌회전, 그 다음 우회전하면 출구가 나온다.
어디야 여기는? 이 왼쪽이 호텔. 가면 transportation counter.
우리 호텔 차 타고 가는 거야?
아니, 우리는 저거 타야 되는데? 어디 어디 가면 선착장으로 가는 tricycle 있다고 그러네.
Kaya, sir.
Tricycle.
Tricycle?
Yes. We go to the port.
Side. Oh, yeah, yeah, going to port tricycle.
Yeah. There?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아주머니가 왼쪽으로 가라고 친절하게 알려주신다. 여기서 선착장으로 가는 티켓을 구매한다. 여기 돈 내는 곳이네. 일 인 칠십오 페소, 천팔백 원 정도 한다. 마닐라에서 tricycle을 탈 때는 가격 흥정이 기본인데 여기는 가격도 정가에 깔끔한 유니폼을 입은 기사님이 짐도 실어주시고 친절하다. Tricycle.
Tricycle.
싸네. 이백이십오 페소. 야,
와, 바다 색깔이 예쁘다, 역시.
약간 서대기 시작하는데?
어, 와. 아니, 제주도 바다랑은 또 다르네. 여기가 색깔이 계단, 계단
선착장에 도착했다. 여기서 보라카이 들어가는 배를 타면 된다. 먼저 인적사항을 등록한다. 한 가족당 한 장만 적는다. 이름, 가족수, 국적을 기재한다. 그러면 직원이 인원수가 적힌 용지를 건네준다.
Ticketing booth for the payment. Counter seven, A M.
Seven? 아, 이거 너무하네? 그 다음 창구로 가서 그 유명한 쓰리 콤보를 결제한다.
근데 저기는 이거 작성하는 건가 봐.
일 인당 터미널 fee 백오십 페소, 환경세 삼백 페소, 보트 티켓 오십 페소. 칠 번 창구에서는 터미널 fee 일 인 백오십 페소를 지불한다.
팔 번 창구에서는 환경세 일 인당 삼백 페소를 낸다. 구 번 창구에서는 보트 티켓 일 인당 오십 페소를 낸다. 어, 가면 돼. 이제 배 타러 가면 된다.
Hello, good afternoon.
이렇게는
This one, sir. Number three. Thank you, sir.
네, thank you.
Fill out your boat ticket, this one.
Yes.
Write your name and home address on the table.
My name? Okay, thank you.
And give to the boatman, sir, wearing blue and yellow shirt.
Okay.
Thank you.
어, 여기 쓰라는데? 보트 티켓에 날짜, 성별, 나이, 이름을 적는다.
F
어. Age는 티켓을 직원에게 건네주면 보트 이름이 적힌 좌석 번호표를 준다. Thank you. 이제 보트만 타면 보라카이 섬에 들어간다. 이거 봐. 엠비, 엠비 차이나 포 이거네.
아, 이거?
어.
아, 여기 타는 거야?
어. 번호표와 같은 숫자의 좌석에 앉으면 된다. 출발 전에 번호표는 회수해 간다. 그리 빠른 속도는 아니다. 십 분 정도 항해하니 보라카이 선착장에 도착했다. 갑시다. 무사히 보라카이에 도착했다. 아, 깨끗한 바닷물. 호텔로 가는 툭툭이를 타야 한다. I want to go to 헤난 크리스탈 센즈.
Okay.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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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다쳤어?
안 다쳤어.
부딪, 부딪혔어?
괜찮아?
Kuya, magkano? Two hundred?
Yep.
Okay, thank you.
Going inside.
네.
Pre, pinakaabot pre.
와! 와!